아, 안녕하십니까? 아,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아, 사도시대에 어떻게 복음이 전파됐는지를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도행전에 아, 베드로가 아, 초대교회 중요한 리더십을 예, 발휘했고, 예, 그리고 이어서 아, 바울이 아, 이방인의 사도로 중요한 리더십을 예, 발휘했습니다. 예, 그런데 예, 베드로와 바울 못지않게 분명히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중요한 리더십을 발휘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의인 야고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예, 의인 야고보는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이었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는 달리 예수님의 큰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세상을 떠나고 그 중요한 역할을 의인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대신 그 역할을 감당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 그가 얼마나 경건한 사람이었는지 흔히 낙타 무릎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낙타 무릎의 원조가 바로 의인 야고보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는 열두 사도에 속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뛰어난 경, 예, 경건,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감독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또 장로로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간 주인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 야고보가 상당히 보수적인 그런 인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나 의인 야고보 역시 이방인 선교에 대해서는 그는 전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무거운 예, 할례를 예, 짐을 지우지 말자고 하는데도 예, 동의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에 참 이 극단적인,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이, 이, 이와 같은 일련의 사람들에 대해서 예, 야고보는 설득력 있는 제시를 통해서 예루살렘 공의를 중재했던 것입니다. 어, 필립 샤프의 글을 제가 보다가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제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가 끝나고 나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서한을 해서 실라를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 그리고 소아시아 지방의 교회에 보내지 않습니까? 그 편지의 내용의 톤이 의인 야고보, 야고보서에 있는 이 글과 글의 성격과 너무 유사하다고 하면서 그는 그 편지는 의인 야고보가 작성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정직하고 양심적이고 그리고 대단히 실질적이고 타협적인 훌륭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는 달리 또 베드로와는 달리 이방인 선교회에 이니셔티브를 지고 적극적으로 예, 이 동족을 설득해가고 그러는 부분에 있어서는 바울이나 베드로보다는 약했던 것이 분명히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 이 의인 야고보가 어떻게 세상을 떠났는지 요세푸스는 흥미롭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베스도와 알비누스 총독 재위 기간 동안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유대인들에 의해서 비참하게 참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임을 당했는지에 대해서는 돌로 쳐 죽임을 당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또 어떤 기록을 보니까 이 유대인들이 성전 꼭대기에서 땅바닥으로 내던졌다는 거예요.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예, 이 돌로 쳐가지고 이 야고보를 죽였다고 예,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어, 마지막에 그가 죽어가면서 이렇게 어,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에 하셨던 아, 말씀, 예, 그리고 스데반이 예, 죽어가면서 어, 했던 예, 그 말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또 흥미로운 사실은 어, 이 의인 야고보가 에이디 육십구 년에 세상을 떠났다고 어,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멸망이 바로 그 이듬해 에이디 칠십 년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예, 이 동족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려고 했던 이 야고보가 어, 유대인들에 의해서 어, 돌에 맞아 비참하게 세상을 떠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이 멸망을 심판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요세푸스는 또 해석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의인 야고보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글로바의 아들이자 예수님의 사촌이었던 시므온이 그 뒤를 이어서 예루살렘 공동체를 이끌었고, 트리안 황제가 재위할 때까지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다가 백이십 세에 순교를 했다고 그렇게 초대교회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